어, 제가 개인적으로 좀 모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, 신화 완전체를 좀 모시고 싶습니다. 그래서 그분들의 얘기도 좀 들어보고 싶고, 그리고 워낙 방송도 잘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의 얘기도 좀 들어보고 싶고, 저희 프로그램이 아이돌로만 국한되는 게 아니고 더 회가 진행되면 될수록 아이돌 또 혹은 연기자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까지 항상 열려 있으니까 모든 분들이 저희 스타쇼 삼백육십을 두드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엑소 편을 무려 편집을 오 회 이상 넘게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왜냐면 너무 재밌고 또 기대하는 만큼 부담감도 많이 크기 때문에 어, 저도 항상 첫 방이 언제예요? 라고 이렇게 질문을 드렸었는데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. 스타쇼 삼백육십, 어, 엠비씨 에브리원, 엠비씨 뮤직을 통해서 오늘 밤 첫 방송되니까 어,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일 회뿐만 아니라 매번 회가 거듭될 때마다 좋은 기사 본방사수 하시면서 캡처하시면서 그런 좋은 글들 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